베네치아 Mestre 역에서 이제 베-, 베네치아 Santa lucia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예, 그래도 확실히 바다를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몸 컨디션은 어제보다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이제 베네치아 본섬이 보이기 시작했네요. 수상도시 베네치아에 도착했습니다. 벌써부터 배가 보이네요. 수상택시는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서 표를 예매하면 됩니다. 바로 옆에 있어요, 선착. 이게 일단 무라노 간 다음에 부라노로 먼저 갈 생각이에요. 이렇게 지나갑니다. 중간에 티켓 검사를 했네요. 에프 티 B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환승하고 이제 섬으로 갑니다. 이게 곤돌라입니다. 예, 보통 한 대당 낮에는 팔십 유로, 밤에는 백 유로 정도 한다고 하네요. 자, 이제 환승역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네, 네, 이제 여기서 네, 타고 가면 됩니다. 십이 번 수상버스를 타고 베네치아로 가고 있습니다. 아, 부라노 섬으로 가려고요. 부라노 섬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색이 보이죠? 아, 벌써부터 네, 사진 스팟이 나왔네요. 이게 바로 나왔던 거죠. 아, 색이 정말 알록달록합니다. 저기 다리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여기서 뒤로 봤을 때 광경도 이렇습니다.
저기서 뭔가 종소리가 하나 들리네요. 쭉 가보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부라노 섬입니다. 이제 부라노 섬 구경을 다 보고 이제 무라노 섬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까 탔던 수상버스 십이 번을 다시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도착하더라고요. 확실히 부라노 섬, 네, 색이 정말 이쁘죠. 그래서 여기서 인스타 보통 각도로 한다면 다리 위에서 찍는 거와 그 다음에 얼굴을 뭐 정면, 정면샷을 기준으로 뒤에 색깔별로 뭐 모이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사진을 모아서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한번 무라노로 가보겠습니다. 무라노 섬에 도착했습니다. 이걸 보니 무라노 섬에 도착했다는 거를 느끼게 되네요. 한번 또 많이 둘러볼게요. 사람은 유리공예, 와, 이쁘네요. 저게 음, 무라노 섬의 시계탑입니다. 그리고 네, 제가 걸어온 쪽입니다. 다리 위에 올라가서 찍은 겁니다. 여기를 봤어야 되네요. 여기에 바로 무라노 섬입니다. 무라노가 말합니다. 무라노. 이제 무라노 섬을 떠나고 있습니다. 정말 크죠? 옆에 바로 바다예요. 무섭죠? 이렇게 묶어서 네, 고정시킵니다. 베네치아 본섬에 도착해서 지금 산마르코 광장으로 먼저 가보고 있습니다. 길이 굉장히 좁죠.
티라미수 맛집입니다. 여기, 여기서는 티라미수를 먹고자 합니다. 티라미수 맛집으로 유명한데 네, 딱 그 정통적인 티라미수 사 점 오 유로 주고 샀거든요. 여기가 정말 유명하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티라미수는 이렇게 있습니다. 커피 맛이 되게 강하네요. 카카오 맛도 위에 많이 뿌려져 있고요. 대성당과 네, 산마르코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넓다 여기는. 어, 새도 정말 크죠? 여기는 공사 중이네요. 안타깝게도요. 되게 넓죠? 옆에는 네, 멋있는 레스토랑 있습니다. 요 앞엔 곤돌라가 있고 저 뒤에는 산 조르조 마조레 성당이라고 하네요. 여기 성당이 정말 많은데 성당 하나마다 다 멋있네요. 보이시나요? 요 뒤에는 조금 정정하자면 저 앞에는 네, 대성당이 맞지만 이거 같은 경우, 경우는 두칼레 네, 궁전이라고 하네요. 현재 위에는 보수공사 중이고 그래도 네, 스케일이 정말 커요. 여긴 종탑. 여기가 두, 어, 궁전 정문인데요. 만약 무죄를 받는다면 여기 정문으로 당당하게 나올 수가 있고, 만약 유죄를 받는다면 이 다리, 탄식의 다리로 통해서 네, 그 감옥으로 이제 간다고 하네요. 아, 정말 신기한 스토리죠. 정정하자면 저기 앞에 보이시는 거 있죠? 저게 탄식의 다리로 유죄 선고받으면 가는 다리입니다. 산조르지오 성당입니다. 앞에 배가 지나가죠. 여기만 해도 많은 인파를 볼 수 있거든요. 특히 탄식의 다리 앞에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보이시나요? 여기서 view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하. 이야, 여기 비둘기가 가장 많은 광장 중 하나라는데 <laughs> 둘기 좀 심각한데요.
와, 어떻게 피해서 가야 될지. 이제 카사노바가 즐겨 찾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어, 이탈리아에서 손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오래된 카페면서, 네, 예전에 그 여성은 카페 출입을 못했었는데, 네, 여기가, 어, 여성 출입이, 어, 가능한 거의 유일한 카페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카사노바가, 네, 즐겨 찾을 만하네요. 내부가 정말 멋있죠. 그리고 여기는, 네, 자릿세가, 네, 지금 모르겠지만 자릿세가 한 육 유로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이 부분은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와, 확실히 내부가 아름답게 꾸며졌네요. 여기가 플로리안, 네, 카페고, 근데 여기 대신 에스프레소가 하나에 칠 유로 정도고, 뭐 콤파냐가 뭐 십오 유로 정도로 되게 비싸긴 하지만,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사람들이 뭐 음악세, 음악이 안에서 뭐 나오고 이 정도 비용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와, 근데 확실히, 네, 내부를 들어가고 싶긴 해요, 저도요. 잠시만요. 이제 티라미수를 친구는 또 하나를 더 먹고, 그 수소 젤라또라고 되게 맛, 맛있는 집이 있거든요. 젤라또를 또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야, 곤돌라 멋있네요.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수소 젤라또 집으로 맛있다고 하네요. 한번, 와, 여기 웨이팅이 되게 긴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맛은 이렇게 있습니다.
Tiramisu.
저는 망고와 피스타치오를 했고, 가격은 네, 두 가지 맛 사 유로입니다. 피스타치오와 네, 망고 두 가지 맛으로 했습니다. 정말 이쁘죠? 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먹어보기에는, 어, 망고 맛이 정말 딱 찐 망고 맛이었고요. 그 다음에 피스타치오 맛이 약간 두유 맛 나긴 하지만 되게 좀, 좀 저는 덜 단 게 좀 더 선호해가지고 저랑 딱 맞아요. 여기서 만약 간다면 피스타치오를 강추하게 할게요. 리알토 다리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다리죠. 아, 베네치아 하면 생각나는 다리일 거예요.
여기가 리알토 다리인데 그 위에서 네, 찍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말 많은 인파가 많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소매치기 가장 조심해야겠죠. 잠깐 네, 방심한 사이에 바로 소매치기 당할 수도 있습니다. 와, 길이 정말 예쁜데요. 리알토 다리 밑에서 본 네, 길이네요. 리알토 다리에서 이제 곧 네, 해가 저물어 가고 있네요. 아까 가죽 공방을 조금 보고 왔거든요. 네, 확실히 Made in Italy가 멋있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지금 시간은 대략 네 시 오십오 분 정도예요. 베네치아의 다섯 시입니다. 자, 이제 저기에 보이는 이 번 수상버스를 타고 예, 이제 다시 베네치아 네, Mestre로 갈 생각입니다. 갑자기 가는 길에 리알토 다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더 찍게 되네요. 이게 풍경이 네, 미쳤습니다. 어, 배에 사람이 정말 많은데 네, 어, 겨우 탔습니다. 정말, 많- 정말 많죠. 여기서 보는 또 야경도 끝내주네요. 베네치아 Santa lucia 역으로 네, 오늘 네, 베네치아 섬 총 세 가지를 갔어요. 처음엔 부라노 섬, 두 번째로 무라노 섬, 마지막으로는 이제 베네치아 본섬, 이렇게 세 군데를 갔네요. 아하, 정말 네, 하루 동안 정말 재밌게 다닌 것 같아요. 좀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문화기도 했고요. 이제 네, 다시 이제 육지로 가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타려는 게 잘 보시면 네, 십 분 연장돼 가지고 그 밑에 삼십사 분 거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십이 번 플랫폼이네요. 가볼게요. 다시 육지로 돌아왔는데 벌써 이제 밤의 분위기가 되게 예쁘네요. 어제는 보지 못했었는데요. 너무 배고파서 여기 중식당에서 네, 새우볶음밥을 포장시켰는데 네, 여기서 네, 볶음밥 이렇게 주고요. 네, 이렇게 뭐 포춘 쿠키 같은 것도 원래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뭐 받았네요. <laughs> 이거 하나에 네, 정말 싼 게 네, 오 유로예요. 새우볶음밥이요. 두 개에서 십 유로인데 와, 정말 혜자죠. 이제 이거는 어 이제 호텔 안에 들어가서 야식으로 네, 먹을 예정입니다.
라면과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여기서도 가겠네요. 식스 twenty-four. 하, 드디어 <laughs> 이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적게 걷는다 해도 대략적으로 한 만 사천에서 만 오천 보 정도 걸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여행 막바지인 만큼 체력 관리도 잘하고 이제 <laughs> 재밌는 여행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충 쿠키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어허, 이렇게 나왔는데 번역기 돌려볼게요. 어, 보니까 뒤쪽 면에 You are ready to help others, which brings sympathy. 오. 오늘의 저녁으로 새우볶음밥과 진라면, 네, 한국에서 들고 온 겁니다. 아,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이제 슬슬 한식이 땡길 때가 된 것 같아요, 확실히요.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거의 한라봉 같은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